안녕하세요. 기업분석 쉽게 보기 유진투자증권 공혜지입니다. 혹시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생긴 자율주행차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서울이랑 강릉에서 한 번씩 본 것 같은데 점차 상용화 되려는 것 같더라고요. 자율주행 관련주로 전장 쪽에서는 엘지전자와 엘지이노텍, 그리고 카메라 모듈 쪽에서는 엠씨넥스, 그 밖에도 모트렉스와 엠디에스테크, 그리고 인포뱅크까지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할 기업은 현대차 계열사의 차량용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이죠. 바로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 레포트를 보기 전에 이 회사가 뭘 하는지, 그리고 경영권 대장은 누군지, 그리고 돈은 잘 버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최근에 출시된 차량들은 집에서 모바일 앱으로 미리 시동을 켜놓거나 혹은 뭐 엉뜨를 틀어놓는 것이 가능하죠. 이렇게 차량용 소프트웨어와 네트워크 기능을 활용해서 차량을 제어하고 상태를 진단하는 기술이 바로 현대오토에버에서 개발하고 있는 차량용 소프트웨어 에스디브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도로 위에 스마트폰을 만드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선통신으로 정비소를 방문하지 않아도 차량의 기능을 추가하고 결함을 개선시키는 오티에이와 차량의 모든 부분을 제어하는 이씨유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그리고 네트워킹 기술을 이용해서 올해부터는 자율주행의 정밀 지도를 공급할 예정이고요. 그 밖에도 기업이 비즈니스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아이티 시스템 구축을 위한 아이티오와 에스아이 부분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요. 사실 차량용 소프트웨어 매출은 작년 기준으로 전체 매출의 약 십팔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았지만 현대오토에버가 점차 차량용 소프트웨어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이십일 년도부터 매출이 발생하고 그 비중은 점차 커지고 있어요. 현재 경영은 과거 현대자동차의 아이씨티 부분의 부문장을 맡고 있던 서정식 대표이사가 맡고 있고, 최대 주주는 현대자동차가 삼십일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이십 퍼센트, 기아가 십육 퍼센트, 현대자동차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무제표에서 최소 두 가지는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매출이랑 영업이익을 한번 봐볼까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우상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영업이익률도 점차 개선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방금 말씀드렸던 차량용 소프트웨어 부문의 매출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율주행 시장에 대한 관심, 그리고 편의성을 제공하고 고도화되는 차량의 소프트웨어 기술력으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이죠. 자, 이제 유진투자증권 이재일 애널리스트가 작성한 현대오토에버의 프리뷰를 봐볼까요? 마지막 멘트가 눈에 띄네요. 부품 사정 최선호주 추천 유지, 그리고 목표 주가는 이십 퍼센트를 상향한 십팔만 원이에요. 연초 발간한 리포트에서는 십오만 원을 목표 주가로 제시를 했는데 칠월 육일에 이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죠. 음, 레포트에서 제시된 투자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네요. 첫 번째는 내비게이션과 정밀지도 사용 확대, 그리고 두 번째는 전장용 소프트웨어의 성장입니다. 먼저 현대오토에버는 소프트웨어와 아이티 러닝 기술을 바탕으로 자율주행에 필요한 내비게이션과 정밀지도를 만들고 있어요. 현재 유럽연합은 안전 규제를 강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작년 오월부터 신규 출시되는 모든 차량 모델에는 음주운전 방지 장치와 블랙박스 같은 기능이 필수적으로 구축이 되어야 되고, 구형 모델일지라도 이십사 년까지 보완을 해야만 제품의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자율주행차는 차체의 현재 상태와 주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다른 차량들과 실시간 교통안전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결국 차량을 제어하고 차량이 스스로 분석하고 판단하는 기술이 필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이는 결국 차량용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 자율주행차가 상용화 된다면 우리는 이동하는 시간 동안 차량 내부에서 업무를 볼 수도 있고 휴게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인포테인먼트라고 하죠. 차량 안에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인포테인먼트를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기술이 필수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전장용 소프트웨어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현재 신차를 기준으로 전체 제어기의 약 팔십 퍼센트가 모빌진 플랫폼을 장착해서 출시 중이라고 해요. 근데 이러한 기술을 이제 차량뿐만 아니라 non-auto 분야이죠. 유에이엠, 선박, 로봇, 방산까지 확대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제는 단순한 운송수단에서 뛰어넘어서 말 그대로 도로 위에 스마트폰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전장용 소프트웨어 시장은 기술을 확대 적용시킬수록 더 무한한 성장이 가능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짧게 현대오토에버의 레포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사실 차트를 보다시피 최근 급격한 상승을 보인 이후에 주가가 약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 거래량과 수급까지 꺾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영상은 참고만, 투자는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